안녕하세요, 만원더입니다. 오늘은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렌탈할 수 있으면서 좋은 기능까지 갖춘 가성비 정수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월 이만 원대 렌탈료를 기준으로 잡았고요. 제휴카드 적용 시 금액이 아니고 실제로 기본 렌탈료가 월 이만 원대인 정수기만 준비했어요. 렌탈비 이만 원대 가성비 정수기 베스트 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코웨이 아이콘 냉온 정수기입니다. 코웨이 정수기 베스트셀러 제품 중 하나죠. 자가관리 유형으로 육 년 약정 렌탈 시 월 이만 구천구백 원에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여기에 타사 보상의 경우 월 이만 칠천사백십 원입니다. 아담한 사이즈와 다양한 색상으로 디자인에 대한 평가가 좋은 제품입니다. 사 단계 온수 조절, 오 단계 맞춤 추출 등 세밀하게 잘 설계되었고 육 개월마다 관리 키트, 교체 물품 등을 정기 배송해주기 때문에 간편한 자가관리가 가능해요. 두 번째, 엘지 스윙 냉온 정수기입니다. 방문관리 유형으로 육 년 약정 렌탈 시 월 이만 칠천구백 원, 삼 년 약정 시 월 이만 구천구백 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명처럼 출수구가 좌우로 백팔십 도 회전하기 때문에 뛰어난 공간 활용성을 갖췄어요. 직수형 정수기로 스테인리스 직수관을 통한 물을 공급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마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에스케이매직 올인원 냉온 정수기입니다. 방문관리형 육 년 약정 렌탈 시 월 이만 팔천칠백십 원에 이용 가능하시고요. 방문 주기는 사 개월로 필터와 코크 교체부터 해서 살균 서비스 등 전문 케어를 주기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. 냉수, 온수, 정수 모두 스테인리스 직수관을 통해 신선한 직수를 공급하니까 깔끔하고요. 네 번째, 쿠쿠 끓인물 냉온 정수기입니다. 방문관리형 오 년 약정 시 월 이만 팔천구백 원, 셀프관리형 오 년 약정 시 월 이만 육천구백 원에 이용할 수 있어요. 일반 정수기 온수 대비 십오 도 높은 온도로 백 도씨의 끓인 물을 공급합니다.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을 만큼 간편한 필터 교체로 방문관리 없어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고요. 코크가 앞, 뒤, 위, 아래로 움직이는 무빙 코크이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에스케이매직 카운트탑 냉온 정수기입니다. 방문관리형 삼 년 약정 시 월 이만 칠천구백 원, 사 년 약정 시 월 이만 육천구백 원, 오 년 약정 시 월 이만 사천구백 원이에요. 방문 주기는 사 개월이고요. 물탱크 없는 직수형 정수기라 물의 변질 염려가 없어서 삼백육십오 일 신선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월 이만 원대에 렌탈할 수 있는 가성비 정수기를 알아보았는데요. 제휴카드 적용까지 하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정수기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. 오른쪽 위 관련 영상 참고해주세요. 저희 만원더는 앞으로도 생활 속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가전 렌탈, 인터넷 가입 관련 문의사항은 저희 만원더에게 맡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